안녕하세요. 보브드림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BMW M5 차량입니다. 본 차량은 국6년식으로 블랙색상입니다. 5만km대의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셀러프입니다. 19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젤로입니다 슬레이입니다. 트레즈 컨트롤과 패드시프트, 오디오 리모컨 핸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55,518km입니다. 헤드 디스플레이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센터페시아입니다. 열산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ecm 루밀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차량 소개를 마치겠습니다.